안녕하세요, 다꿀러입니다. 2025년 첫 영상은 서일페 하울 영상입니다. 일단은 베베 작가님 부직포 가방에 다 담아왔고 하나씩 볼게요. 일단은 서일페 이번 팔찌이고요. 아리웍스 작가님한테 도무송 2개 받아왔습니다. 덤부터 보자고. 일단 엽서 한 장이 들어가 있고요. 스티커 한 장, 그리고 도무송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사각 스티커, 모조지, 사각 모조지, 이렇게 리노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분량이 있어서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2개 챙겨주셨고, 제가 산 거는 키스컷 2개인데 이거 눈사람하고 이거 크리스마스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 12달 스티커 한 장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은하네 작업실 덤부터 보면 이런 사각 스티커 2장 있고 이거 캐릭터 엽서 한 장 들어가 있고 저는 푸른 동양팩 하나 구매했습니다. 은하네도 인물 스티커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푸른 구름 하나 들어가 있고 푸른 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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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고요. 지금은 포근 겨울팩 하나 구매했고 덤부터 보면 이런 조각 칼선 있는 도무송, 이거는 사각 스티커, 이거는 2025년이 뱀띠잖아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모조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투명 스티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귀요미들 있고, 지음도 인물 스티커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근두근 날 우리 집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는 헤이오 스튜디오 작가님인데 이거 이렇게 샀고, 덤부터 보면 이거 엽서, 모조지, 모조지, 모조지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모조지 팩은 포근 하루 사각 모조지 팩 5가지 도안이 2장씩 10장이 있네요. 약간 포근포근한 이렇게 이 그림이 있고, 잘 자는 팩, 꿈나라 베개 팩, 이런 별 모조지, 이런 거, 집 모조지, 꿈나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아까 모조지하고 같이 써줄 스티커, 트리, 일하는 모습, 소품샵, 집에 있는 여행 모습, 겨울 거 이렇게 샀습니다. 여기도 처음 구매하는 건데 쫑 스튜디오, 여기는 인스타 광고 보고 갔는데 예쁘더라고요. 일단 모조지 받았고 이거는 조각 스티커 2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덤이고 얘는 구매한 겁니다. 또또 프렌즈도 은근 많이 샀어요. 이게 다음 덤인데 이거, 이거, 이거 모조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 덤이었을 거예요. 이런 덤 사각 스티커, 얘도 사각 스티커, 얘는 칼선이 없는 거. 그리고 이거는 사각 스티커 배경으로 쓸 수 있는 배경 모조지, 크리스마스 모조지 팩을 구매했습니다. 나는 이런 쪼꼬미들, 이런 거, 눈사람, 트리, 집, 기차, 이런 쪼꼬미 사각 모조지 2장, 눈사람, 이렇게 9종 2매씩 18장이 들어가 있는 구성이고요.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 행복한 1년 기념일 모음 이렇게 있고, 크리스마스 걸이, 그리고 어드벤트 클렌저, 이게 한 세트여서 이렇게 샀고, 이거는 작년에 나왔던 건데 또 샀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큰 왕 모조지 있고, 이거 모조지 있고, 메리팩 포장하기, 쿠키 트리 만들기, 데코 스티커, 모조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구매했고, 이거는 명함이고요. 이거는 사각 스티커, 이거는 인스인데 이게 똑같은 게 많더라고요. 이거 하나 샀고, 이거 엽서 예뻐서 샀습니다. 이렇게 5,400였고요. 여기는 팀 백산이라는 데인데 처음 구매한 건데 우연히 가게에서 예뻐서 구매한 데인데 일단은 명함이고요.
얘는 원형 스티커, 얘는 사각 스티커고 커피 못은 남자가 멋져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눈사람 겨울거 스티커 샀고요. 일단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베베고요. 일단 원형 스티커 있고요. 일러스트 사각 스티커, 모조지 있고, 일단은 이거 틴 케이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키스컷 핫 패턴이 다 들어간다 해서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뱀띠니까 이거 신상이어가지고 약간 글리터 약간 있어서 예쁩니다. 그리고 가차, 친구들 누워있고 싶어, 이거 집에 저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일러스트 행사 관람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베베는 여기까지고요. 소소히히 이거 덤이고요. 덤이고요. 덤입니다. 그리고 떡메 두 가지 종류, 두 개 25씩 두 종류에서 50장이어서 겨울 포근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무거운 외출 없는 것만 구매했습니다. 만화책을 읽자, 다꾸 동아리, 크리스마스 버전, 다른 버전, 다이어리 스티커, 이거 투명인데 이게 사각 스티커라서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는 슬그림이라는 데인데 여기도 처음 구매한 곳이고 광고 인스타 보다가 예뻐서 구매한 곳이에요. 이거는 사각 스티커로, 원형 스티커로 돼 있네요. 두 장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채색할 수 있는 도안이 하나 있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엽서 두 장에 스티커 한 장. 이거 집 컨셉이어서 예뻐서 구매해봤고, 캠핑을 가고 싶어서 이렇게 엽서로 이렇게 두 장을 샀습니다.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눈 오는 거, 겨울하면 눈이니까 이거 하나. 너무 예쁩니다. 진짜 만족스러운 Sick in the House고, 덤부터 보면 모조지, 사각 모조지, 그리고 이거는 10,000원인가 20,000원 덤이었을 거예요. 뱀 스티커. 그리고 이거 뱀 스티커 하나 구매했고요.
일단 모조지 4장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너무 예쁘잖아요? 겨울이 좋은 이유, 눈 내리는 날, 잠이 오지 않는 밤. 너무 예쁩니다. 색감이 미쳤습니다. 빛이 쏟아지는 거리 너무 예쁩니다. 이거랑 같이 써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언젠간 꼭 써줄 겁니다. 그리고 백색 소음 스티커 모조지 이렇게 4개 들어가 있고요. 하얀 도시, 찰나의 기로, 파도의 경계. 너무 예쁘잖아요? 찾아오는 밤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 마지막 라이언 팬시 작가님 거 더 볼게요. 명함이고요. 이거는 조각 스티커 있고 이건 옛날 스티커 같아요. 산타루치아. 이런 병원 컨셉 있고 confetti 두 장이 들어있어요. 무광, 유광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소녀 팩 01 스티커 두 장에 모조지 하나고요. 회색 리본 소녀, 핑크 패딩, 이런 통신, 스마트폰, 핸드폰이 3개 있습니다. 서일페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이거 갖고 이제 다 겨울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